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54장 2절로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의 줄을 길게 하며 너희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은 나는 희망을 갖겠다. 나는 희망을 갖겠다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과 이어서 절망 속에 빠져 있는 이스라엘에게 주고자 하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나라를 잃고 더 이상 희망이 없던 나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 보고 노래하라고 할 정도로 긍정적인 사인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흠칫 잘못 들으면 누군가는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누군가는 상처받겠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들으면 희망이 되고 용기가 되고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이하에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의 줄을 길게 하며 너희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집터와 집안을 꾸미는 일, 농사와 농장을 확장하라는 뜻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아니, 나라도 없고 자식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장막터를 넓히겠으며 어떻게 집안을 키우며 농장을 확장할 수 있겠습니까? 즉, 그런 희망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절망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은 아무것도 없어서 절망에 빠진 것이 아니라 너무나 큰 충격이나 아픔 때문에 무엇을 해야 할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절망에 빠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지만 반드시 일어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무엇을 해서라도 무엇인가를 해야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내야지 하는 반드시 일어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마음을 새롭게 먹고 그리고 내일, 매일, 그리고 의지적으로 새로운 일을 꾸준히 실천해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마음가짐을 새롭게 먹고 새롭게 도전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힘을 내라. 장막터를 넓혀라. 너의 농장을 확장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알렉산더 대왕은 전쟁 중에 갑작스런 풍토병으로 33살에 요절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대왕이라는 칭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당대 최고의 제국인 페르시아를 물리치고 로마 제국이 전 세계를 호령하는 기틀을 마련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그는 가는 곳마다 자신의 스승인 아리스토텔레스의 가르침인 헬라 철학을 각 도시마다 심어주었고, 하루는 도시 원정을 떠나기 전에 알렉산더 장군이 자신의 전 재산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장수들이 폐하, 그렇게 다 나눠주고 떠나면 폐하는 무엇을 가지십니까? 라고 묻자 알렉산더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희망을 갖겠다. 나는 희망을 갖겠다. 라며 희망이 더 중요함을, 돈보다 희망이 더 중요함을 강조했습니다. 즉 알렉산더는 자신의 비전, 자신의 희망을 다른 장수들에게 전파할 수 있는 명분을 얻었던 것입니다. 이후 그는 2만의 군사로 50만 대군의 페르시아를 물리치고 로마의 기틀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희망이 있으면 더 멀리 갑니다. 희망이 있으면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희망이 있어야 자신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희망을 가져야 할 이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물질을 많이 가지는 것을 희망과 목표로 삼습니다. 하지만 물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 말씀에 이사야서에서 들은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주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는 회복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기 70년을 마치고 민족이 해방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들이 정확히 남유다 왕국이 해방되어 돌아갈 때 그들에게 고레스 왕은 완전히 희망의 왕이었습니다. 위대한 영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포로로 있던 동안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그 포로기를 벗어날, 해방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복하고 이때 정복했던 고레스가 칙령을 통하여서 각 나라의 종교와 자유를 줄 뿐만 아니라 유대 민족의 신이 야훼를 경히 여기지 말고 그리고 그 신을 함부로 건드리지 말라는 칙령까지 내려주며 유대인들의 신앙의 자유를 허락해 줍니다. 이로 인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하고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았을 때 그들은 이스라엘의 회복이 완전히 이루어진 줄 알았던 것입니다. 물론 역사가 지나고 나서 이스라엘은 다시 로마의 박해를 받아 멸망하였고 최근 1950년대에서야 이스라엘이 다시 자신들의 땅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역사는 참으로 놀랍고 늘 되풀이되고 반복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의 의미는 나라의 회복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회복, 저 천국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 더욱더 정확합니다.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때 모든 것이 완전해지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회복은 나라의 회복이 아니라 왕국의 회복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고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됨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곳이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 천국, 천당, 본향인 것입니다. 나라를 잃었다면 나라를 회복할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 삶에 진정한 회복이 필요하다면 우리는 천국의 희망을 품고 사시기 바랍니다. 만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희망이 분명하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절망에 빠지지 않고 좌절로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절망에 빠지고 고통에 빠져도 희망이 있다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알렉산더 대왕이 나는 희망을 갖겠다고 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 참된 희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망가질 수 없고 무너질 수 없고 빼앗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희망으로 품고 살아갈 때 우리는 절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날마다 매일매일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내 삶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겸손히 바라보시며 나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잡고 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백성들이 희망을 잃고 절망 속에서 무고한 생명을 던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을 회복시켰던 것처럼 또 수많은 생명들을 회복시켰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회복의 영을 부어주시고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를 품고 소망하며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굽어 살펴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